오늘의 이야기 안녕하세요. 깊이 있는 지식과 따뜻한 성찰을 나누는 시간입니다. 잠시 시간을 내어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저희와 계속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작은 참여가 하나님의 말씀을 더 널리 전하는 귀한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함께 나누는 모든 분들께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는 종종 영원의 빛 아래에서 살아야 한다는 말을 듣곤 합니다. 이 땅에서의 모든 순간을 영원을 염두에 두고 살아가라는 의미이지요. 18세기 위대한 신학자였던 조나단 에드워즈는 이렇게 기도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제 눈에 영원을 새겨주소서. 이 말은 과연 무슨 뜻일까요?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이 짧은 인생을 영원의 관점에서 살아갈 수 있을까요? 영원은 분명 우리에게 큰 동기부여가 됩니다. 제대로 이해한다면 말이죠. 하지만 그것이 가장 위대한 동기부여는 아닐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먼저 깨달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기독교 신앙은 본질적으로 비범한 것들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삶의 의미, 죽음 이후의 결과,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대와 같은 거대한 주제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는 또한 영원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영원한 기쁨, 혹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영원한 고통에 대해서 말입니다. 이처럼 기독교는 지극히 비범한 진리를 담고 있습니다. 동시에 성경은 우리에게 인생의 유한함을 끊임없이 상기시킵니다. 창세기 3장 이래로 인간은 죽음을 피할 수 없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전도서는 인생이 얼마나 덧없는지를 말해줍니다. 우리의 삶은 아침 안개와 같고 피어나는 구름과도 같으며 들판의 풀과 꽃처럼 잠시 피었다가 바람이 불면 흔적도 없이 사라지는 것과 같습니다. 만약 우리가 이 두 가지 사실, 즉 영원한 심판과 결과라는 비범한 진리와 한 점에 불과한 덧없는 우리의 삶을 나란히 놓고 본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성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이렇게 결론 내릴 것입니다. 이 땅에서 내가 하는 모든 일은 저 영원이라는 비범한 현실의 빛 아래에서 이루어져야 한다.
물론 신의 존재를 믿지 않는 무신론자들의 입장도 있습니다. 그들은 이 삶이 전부이며 죽음 이후에는 어떠한 결과도 없다고 믿습니다. 그러니 내일 죽을 것이니 오늘 먹고 마시자고 말합니다. 그들의 전제가 틀렸다고 믿지만 적어도 그들의 삶의 방식은 그들의 신념과 일관성을 가집니다. 하지만 스스로 기독교인이라 말하면서 영원한 삶과 심판이 있고 이 땅에서의 짧은 삶이 영원한 운명을 결정한다고 믿는다고 고백하는 사람이 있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그러면서도 마치 영원이 없는 것처럼 오직 이 땅의 것만을 위해 살아간다면 그것은 얼마나 모순적인 모습일까요? 그것은 비이성적이며 부조리한 일입니다. 그렇기에 설교자의 중요한 역할 중 하나는 사람들 앞에 끊임없이 이 영원한 진리를 제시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비범한 현실이 여러분을 향해 다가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 땅에서의 최고의 삶이 그렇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만약 당신의 최고의 삶이 지금 여기라면 그것은 당신의 영혼이 지옥이라는 것을 의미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과거 종교개혁가들과 청교도들은 이 땅에서 하나님 앞에서 복된 삶을 사는 법을 가르쳤지만 그들의 핵심 메시지는 언제나 이것이었습니다. 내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하라. 자, 그렇다면 영원의 빛 아래 사는 것이 좋은 동기부여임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앞서 말했듯 이것이 가장 위대한 동기부여는 아닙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를 따르는 이들에게 가장 위대한 동기부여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영원의 빛 아래에서 산다는 말을 할 때 조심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이 말은 자칫하면 우리의 초점을 나 자신의 안녕에 맞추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라. 그러면 영원 속에서 네게 복이 될 것이다. 물론 이 말 자체는 틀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관점의 중심에는 여전히 나가 있습니다. 더 위대한 동기부여는 바로 이것입니다. 그리스도를 위해 살라. 당신을 위해 죽으신 그분을 위해 살라. 고린도후서 5장에서 우리는 이 원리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것을 태양과 달, 즉 더 큰 빛과 작은 빛이라고 부릅니다. 10절에서 우리는 작은 빛을 봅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가 모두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서서 각자 행한 일에 따라 상이나 벌을 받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분명 바울에게 강력한 동기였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바울을 움직인 가장 위대한 동기는 아니었습니다. 그의 삶을 지배한 것은 자신의 영원한 보상이나 안위에 대한 생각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가장 위대한 동기부여는 바로 14절에 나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여기서 말하는 사랑은 그리스도를 향한 바울의 사랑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의 사랑이 그렇듯 바울의 사랑 또한 변덕스럽고 불완전했을 것입니다. 바울을 움직인 것은 바울을 향한 그리스도의 사랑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삶의 가장 위대한 동기부여는 영원이나 심판에 대한 두려움이 아니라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사실, 그리스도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사실, 그리고 그 사랑이 바로 갈보리 십자가 위에서 증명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우리를 제어하고 우리를 움직이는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제가 사역을 하면서 깨닫는 안타까운 사실 중 하나는 사람들은 주로 저의 강하고 논쟁적인 설교에만 관심을 보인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저는 제 시간의 대부분을 성도들에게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가르치는 데 사용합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그 사랑을 진정으로 깨달을 때 비로소 변화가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두려움에 떨던 연약한 선교사가 왜 정글 한복판에 서 있을 수 있었을까요? 그리스도께서 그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그 사랑이 그를 자신의 안전지대 밖으로 기꺼이 나아가게 한 것입니다. 그래서 저에게 가장 큰 동기부여는 영원이 아니라 갈보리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미 행하신 일입니다. 만약 영원이 없고 이 삶이 전부라 할지라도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하신 일만으로도 우리는 그분께 우리의 모든 것을 바쳐 살아야 할 충분한 이유를 갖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을 내어주셨다는 사랑, 바로 그것이 사도 바울을 사로잡았고 그를 불타오르게 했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물을지도 모릅니다. 신학적으로는 하나님이 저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압니다.
머리로는 동의합니다. 하지만 어떻게 하면 그 사랑이 제 삶을 움직이는 실제적인 힘, 제게 더 현실적이고 귀한 것이 될 수 있을까요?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우리가 달려가 머물러야 할 첫 번째 장소는 바로 갈보리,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저는 젊었을 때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나는 모든 것을 알 만큼 명석한 두뇌를 가지지 못했다. 내가 평생에 걸쳐 단 한 가지에 집중해야 한다면 그것은 무엇일까? 저의 대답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였습니다. 저는 수년간 하루에도 몇 시간씩 십자가를 연구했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는 한 인물과 그분의 십자가에 대해서만 수천 페이지에 달하는 노트를 기록했습니다. 그분을 더 깊이 알아갈수록 그분이 누구셨으며 어떻게 고난받고 죽으셨는지를 더 깊이 묵상할수록 그 사실은 저의 삶을 압도하는 힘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젊은 그리스도인들에게 꼭 해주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열정이 식고 동기가 약해지는 순간을 경험합니다. 그때마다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이 신앙의 이야기 속에서 영웅은 오직 한 분뿐입니다. 만약 제가 그리스도를 향한 제 사랑의 수준을 본다면 저는 영원히 그분과 분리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만약 제가 강단에서 뜨겁게 설교할 때의 제 모습과 호텔방에서 홀로 영적 가뭄을 겪는 제 모습을 비교한다면 저는 절망할 것입니다. 이야기에는 슈퍼성인 같은 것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영웅은 단 한 명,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깨달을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모든 것을 완벽하게 이루신 분이 바로 우리의 맏형이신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깨달을 때 거울 속에서 나의 실패를 마주하는 순간조차도 나를 향한 그리스도의 사랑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되고 그것이 오히려 나를 더욱 강하게 동기부여합니다. 나의 가장 선한 행위, 나의 가장 경건한 생각조차도 그것만으로 심판받는다면 저를 지옥으로 이끌 뿐입니다. 구원은 오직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 달려 있습니다. 모든 것은 그분을 위해 창조되었고 구속의 역사도 그분을 위한 것입니다. 그러니 다른 사람의 열정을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저를 보고 나도 저런 열정을 갖고 싶다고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은 저를 훨씬 뛰어넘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의 열정을 보지 말고 그들의 그리스도를 바라보십시오. 그분만이 바라볼 가치가 있는 유일한 분입니다. 사람들은 저를 가까이서 알게 되면 종종 실망합니다. 위선 때문이 아니라 제가 너무나 평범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마치 사고 현장에서 경찰이 볼 것 없으니 지나가세요라고 말하는 것처럼 제 안에는 볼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모든 것은 그리스도입니다. 모든 영광은 그리스도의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무리 중에서 가장 약하고 작은 자를 선택하십니다. 기드온처럼 포도주 틀에 숨어있던 겁쟁이를 부르십니다. 왜냐하면 승리했을 때 그 영광을 사람이 아닌 오직 하나님 자신에게 돌리게 하기 위함입니다. 만약 제가 조금이라도 쓰임 받았다면 그것은 단지 제가 그 가장 약한 자의 자격에 부합했기 때문일 뿐입니다. 우리는 경건하게 살기 위해 힘써야 하고 헌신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때로는 예배의 열정이 부족한 자신을 보며 탄식해야 합니다. 하지만 거기에만 매몰되어서는 안 됩니다. 자기 자신에게 집중하는 것을 멈추고 그저 계속해서 그리스도를 바라보십시오. 무한히 장엄하신 그분을 바라보십시오. 옛 청교도들이 말했듯이 자신을 들여다보는 한 번의 시선마다 그리스도를 향한 10번의 긴 시선을 던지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할 때 그 사랑은 우리 안에 감사와 기쁨을 낳습니다. 그분을 섬기는 것이 최고의 삶이며 그분만이 그럴 자격이 있는 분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성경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이야기 중 하나는 베드로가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라고 고백하는 장면입니다. 그는 예수님의 기적 앞에서 자신의 비천함을 깨닫고 압도당한 것입니다. 주님, 저는 이 자리에 있을 자격이 없습니다. 이런 특권을 누릴 자격이 없습니다. 저 같은 자에게 베푸시는 당신의 친절은 옳지 않아 보일 정도입니다. 신앙의 여정이 깊어질수록 저 또한 밤중에 하나님의 은혜를 묵상하며 그런 기분을 느낄 때가 많습니다. 끊임없이 이기적이고 수많은 잘못을 저지르는 하나님을 대적했던 원수 같은 나에게 결코 변치 않는 사랑과 친절을 베푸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면 주님, 이것은 옳지 않아 보입니다라는 고백이 터져나옵니다. 그리고 그것이 오직 갈보리 때문에 나의 모든 죄와 허물을 위해 죽으신 그리스도 때문에만 옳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야기의 영웅은 오직 한 분입니다. 젊은 세대가 오직 그분만을 보고 그 유일한 영웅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걸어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천국에서 위대한 설교자나 위대한 선교사라는 이름표를 달고 다니지 않을 것입니다. 만약 천국에 유니폼이 있다면 거기에는 단 하나의 단어만 적혀 있을 것입니다. 구원받은 자. 어떻게 이곳에 오게 되었습니까? 그분 때문에요. 우리는 모두 수혜자일 뿐입니다. 설령 순교자로서 생명을 바친다 할지라도 그것은 내가 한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한 것입니다. 모든 자랑할 입을 닫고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만 자랑하는 입을 여는 것. 그것이 신앙입니다. 그분이 영웅이십니다. 그분의 사랑은 실제입니다. 성화, 즉 거룩하게 되어가는 과정에 대해 생각해 봅시다. 우리는 흔히 성화를 도덕적으로 더 나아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지난 수십 년간 저의 삶을 돌아볼 때 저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디게 성장했다고 솔직히 고백해야 합니다. 그러나 로켓처럼 수직으로 성장한 성화의 한 영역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갈보리와 은혜가 나에게 얼마나 절대적으로 필요한지를 깨닫는 인식입니다. 구원받았을 때는 작은 씨앗에 불과했던 이 깨달음이 수많은 실패와 후퇴를 거듭하며 이제는 제 존재 전체를 뒤덮는 거대한 확신이 되었습니다. 모든 것이 그분께 달려있다는 것, 모든 것이 그리스도라는 것, 자신의 죄를 깊이 깨달을수록 하나님의 사랑은 더욱 놀라워지고 그분의 은혜는 더욱 상상할 수 없게 되며 그분을 향한 섬김은 유일하고도 합리적인 응답이 됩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여러분, 부디 여러분의 시선을 자신에게서 돌이켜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고정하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실패나 성공이 아닌 여러분을 위해 모든 것을 내어주신 그분을 바라보십시오. 그 변치 않는 사랑이 여러분의 일상을 참된 평안과 기쁨으로 채우시기를 간절히